그 댓글에 보니까 스님 법문을 듣고 싶다 이러는데, 이제 5월달이 지나고 나면 좀 빡세게 법문을 갖다가 하고, 그 다음에 득도를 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수행하는, 인터넷으로 수행하는 걸 갖다가 할 거고, 내보기에 법문 해도를 하지 말고 인터넷 다니다 보면은 유튜브를 갖다가 보다 보면은 그 스님이 열심히 수행하지 하고 있지 않던가 봐. 그 뭐 막 설명하시는 뭐 그런 분들은 뭐 보기 싫어도 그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 눌러주고 하세요. 그 스님들이 더 그래야 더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내가 내 뒤를 봐주고 있는 산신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에피소드를 이야기하기 전에, 이제 내가 오도송을 갖다가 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볼까 싶은데, 내가 왜 오도송 이라 하면 선사들이 부르는 노래 오도송 이를 갖다가 왜 책을 갖다가 이렇게 권하지 않느냐 하면, 내가 이게 늘상 또 하는 말이 하나가 있어. 뭐냐면, 종교는 복잡하거나 난해하면 사기다. 그리고 특히 불교가 난해하기가 엄청 난해한데, 이게 이 책을 갖다가 이 책을 갖다 누가 댓글에 달아놨더라고. 맞아. 내가 이걸 갖다 보면서 지금 추리고 있거든. 이 내용은 말해도 되겠다. 이 내용은 말하면 안 되겠다. 이러면서 그 내용을 갖다가 간추리고 있거든. 간추려서 간단하게 사람들이 일상에서도 읽어보면서, 아, 이게 무슨 뜻인, 뭐, 아, 이게 좀 마음에 와닿는다. 이런 게 필요한 거지. 이 책을 갖다 다 읽으라 이러면 이 책을 다 읽어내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물론 학자들과 수행자들은 이걸 갖다 읽지만, 수행자도 이거 읽고 참선하다 보면은 여기 뭐, 끝까지 가기가 힘들거든. 그래서 이게 책을 갖다가 소개를 안 한 거고, 이제 요 책에서 이 간추린 다음에 여기 뭐 저자 되시는 분하고 출판사에서 좀 간추려 갖고 내가 좀 쓰겠다 이렇게 해갖고 내가 이 배포를 해줄까 생각 중이에요. 생각 중인데 이제 <laughs> 저 산신 이야기가 재미있는가 뭐 이렇게 산신 이야기 하니까 뭐 이렇게 조회수가 좀 나오는데, 그러면 또 그럼 내가 내를 갖다가 뒤를 봐주고 있는 산신들은 또 누가 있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갖다가 해드릴 건데, 이건 여담 삼아 하는 이야기입니다. 다 여담 삼아 하는 이야기인데, 이제 미리 말하지만 제가 언급 안 한, 이게 수상소감에서 이런 이야기 하죠. 제가 언급 안 하더라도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그런 거지. 내를 들여봐주고 있는 분들, 고맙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산들의 이야기를 갖다가 언제부터 들었냐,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할 거고, 이게, 산신들을 갖다가 이야기할 때 형체가 있는 산신이 있고, 형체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 산신이 있어요. 자기의 형체를 갖다가 보이지 않는 그런 산신들이 있어요. 오늘은 이게 두 가지, 하나하나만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이제 위에 있는 은사 스님이 이제 지리산을 갖다가 좋아했기 때문에 이제 속이 깝깝하다 이러실 때 나가서 사람 없는 시간에 가서 뭐 지리산 이제 또 모처에서 이렇게 참선을 하고 들어오고 이랬어요. 기도도 하고 산신 기도도 하고 참선 기도도 하고 이랬어요, 이제. 근데 이제 저 스님을 딱 쳐다보면 이게 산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딱 하시는데, 저 스님을 딱 쳐다보면 저 스님은 산신을 안 만나봤고 책으로 봤구나. 또 저 스님 보면, 아, 저 스님은 그 말은 가는데, 아, 산신을 만나보신 거구나. 왜냐면 그건 이야기를 갖다 오랜 우리가 인생을 갖다 와야 살아다 보면 저 스님의 말투만 들어봐도, 아, 저 말은 진실인갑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게 되는 건데, 이제 두 가지 이야기를 할 건데, 이제 나는 이렇게 참, 20대, 30대 수행하는 스님들 보면 참 불쌍해요. 왜냐하면 그 시기에 겪어야 할 그거 인간적인 욕구를 자제한다는 게 엄청나게 힘든 일이거든, 그게. 그게 일인데, 이제, 그걸 갖다가 인내하면서 수행하는 그게, 절간에 젊은 스님들은, 수행하는 젊은 스님들은 솔직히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게 이렇게 내가, 내가 이 인간적인 욕구를 갖다가, 참아내서 내가 득도를 하겠다는 그런 일념이 있기 때문에 젊은 스님들은 그걸 위험하지도 않고 뭐 말썽도 부리지 않아요. 그래, 그 스님들을 갖다 쳐다보면은, 야, 정말 불쌍하다, 이런 생각을 하죠. 왜냐면, 물론 내가 어제도 그 이야기 했는데, 젊은 스님들은, 인간적인 욕구를 하고 있는 활화산을 맨발로 더, 걸어 들어가고, 천천히 그걸 지나는 과정이라고, 그렇게 힘든 과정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다가 종종 합니다. 하는데 이제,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겠죠, 당연히. 그래서 있었는데 이제, 지리산 모처에서 이제 참선을 하다가 이제 왔어요. 왔는데 이제, 젊은 보살이 뭐 음식을 갖다 좀 갖다 준다고 갖다 주는데 쳐다보니까 이렇게 뭐 음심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한번 딱 잡았어요. 잡았는데 그날 아침에, 그날 밤에, 지리산은 천황 할매라시는 분이, 내가 그분이 지리산 할매라고 어떻게 압니까? 이러면은, 예약해놓고 그냥 지리산 천황 할매가 오더마도 내 뺨을 탁 때리더라고. 내가, 아, 이게 잘못했구나 하면서 다시 수행을 갖다 한 게 있는데, 그럼 그분이 지리산 할머니라고 어떻게, 지리산 천황 할머니라고 어떻게 그렇게 장담합니까? 이러면은 지리산 모처에서 참선을 하고 있는데 그 고래, 거기서 모시고 있는 그거 모시고 있는 그 형상하고 똑같고, 그리고 참선할 때 보였던 분하고 똑같은 분이었거든. 그래서 이제 그 뒤부터 그분들이 이제 제 뒤를 갖다가 이렇게 엄으로 양으로 도와주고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물질적으로 또 도와주고 있는 산이 있는데, 한 산은 이야기를 갖다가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아직도 운동을 다니고 있는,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산은 그쪽에서 사람 만날까 싶어서 이야기를 안 하는데, 그 내 뒤를 갖다 이렇게 봐주고 있는 그 물질적인 걸 갖다가 봐주고 있는 산이 있고, 또 한 산은 창원에서 진주로 가다는 고속도로 가다 보면 함안 IC로 내리는 길이 있어요. 법수로 내리는 게 있고, 거기서 딱 치다 보면은 왼쪽이죠. 왼쪽, 왼쪽. 여기 그 보면 오른쪽 보일 거예요. 왼쪽인데 그 산에 보면 그 산에 한날 은사 스님은 가자 하고 돈은 없고 차는 고장나면 내 돈은 넣고 길도 내 돈 넣어야 되는데 정말 어디 가자 하는데 너무 고민스러운 거야. 이제 고민스러운데 그 산을 갔다가 딱 지나가니까 그 산이 이야기를 하게 갔다가 이제부터 왔다 갔다 하는 경비는 신경 쓰지 않게 해주겠다 이러더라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경비에 대한 그런 어디를 다닐 때 경비에 대한 그런 이제 고민은 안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가면 우리 보살들 보고 저 손 모으세요 이러거든. 그러면 왜냐면 무슨 이 이야기를 갖다 해주면서 또 손을 모으거든. 손을 모으는데 이제 우리 어른 계곡 그래. 산들이 스님들을 많이 죽입니다. 뭐 죽여요. 뭐 이렇게 처음 절을 짓기 위해서 들어갔을 때 스님들을 갖다가 많이 많이 몸을 갖다 상하게 합니다. 상하게 하는데 우리 계곡도 그랬어요. 우리 계곡도 처음에 갑자기 내가 그 병이 제법 큰 병이 생기더라고. 내가 그래, 아, 왜 이러나 했더만도 그래 그 산이 허락을 안 했어요. 원래 처음에. 그리고 그 산이 우리 계곡이 이렇게 돈을 갖다가 주관하는 산이에요. 돈을 갖다가 이렇게 재물을 좀 주더라고. 재물을 갖다가 재물을 주는데 우리 있는 저 부산에 있는 저 누님이 이제 제가 종단 문제 때문에 그쪽으로 이제 저 명의를 하고 있었는데 그 하고 나서 재물이 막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이렇게 넘어오면서 이제 내가 이제 마지막 쉴 곳을 갖다가 쉴 곳이라 생각해서 그걸 해놓았는데, 이제 내 앞으로 옮겼는데, 그때부터 이렇게 이게 돈의 흐름이 보이더라. 희한하게. 돈의 흐름이 보여서 그냥 무난하게, 스님들 코로나 때 얼마나 힘들은지 몰라요. 스님들 엄청나게 힘들었는데 나는 이렇게 무난하고 편안하게 또 그걸 지나왔고, 지금도 이제 요새 이게 정치 이야기를 갖다가 했던 이유가 마지막 불사를 하기 위한, 그게 나는 크게 불사, 이게 돈도 있어요. 있는데 그 중간에 길 내는 사람, 길을 갖다가 좀 안 내줘서 그런데 그 길을 갖다가 각 땅 주인이, 길 땅 주인이 부산 사람들이거든. 나중에 부산에 있는 그 불자가 있으면 나중에 좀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예.